경북 상주에서 둘째 날, 늘어난 걸음수를 채우기 위해 아침 일찍 길을 나섰는데요. 신랄 같은 기대를 안고 학교를 향했는데요. 아니, 사람 그림자도 찾을 수가 없네. 이거 게임을 해야 되는데 등잔밑이 어둡다고. 우리 감독님 세 명 중에 한 명이 나하고 게임을 하는 거예요. 예? 걸음수를 놓고 나하고 게임을 하는 거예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형님!
예? 어, 이거, 어이, 농구? 누가 할 거예요? 오!
시청자 여러분들 위해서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어.
파이팅!
<laughs>
이천 번을 걸고 시작된 불꽃 튀는 승부! 제일 먼저 날아오는 건요, 바로 접니다.
예, 어.
아주?
감독님도 지금 만만치가 않고, 어, 눈빛이, 어, <laughs> 달라졌어요. 어, 환상적인 드리블! 이야! 이야! 레이업 슛!
와!
오, 중거리 슛! 상대가 안 되는데요.
아유, 그래요. 게임에서 진 것보다 걸음수가 더 늘어났다는 사실에 아이고, 속이 타들어만 가더라고요.